왜 자꾸 쳐다보세요? 깔아. 네? 깔라고. 제가 왜요? 얼른 깔라니까? 아니, 어플을 깔아야 된다고.
먼저 핸드폰 스토어에 들어가 위키키를 검색합니다. 화면 첫 번째로 나오는 위키키 앱을 설치합니다. 앱을 들어가시면 어플의 안내에 따라 회원 가입을 하시고 메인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왼쪽 상단의 버튼을 누르시고 안내에 따라 앱과 기기를 연동하시면 됩니다. 캐릭터를 만드신 뒤에 메인 화면을 보시면 호흡 연습 모드가 있는데, 기본적인 호흡을 연습할 수 있는 베이직 모드와 더욱더 심화된 걸 할 수 있는 어드밴스드 모드, 그리고 다양한 게임으로 즐기는 플레이 모드가 있습니다.